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시간이 안 되잖아. 물리적인 시간이.
네.
이제 공부를 포기할 거라는 건데.
아니, <laughs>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왜 그러지? 대책은 어제 놀 때는 대책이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어제 생각이 없었어요.
말도 안 돼요.
아니,
니는 분명히 알고 있었어. 그럼 심지어 9시나 9시 반까지만 만약에 놀았으면 뒤에는 1시간 반이든 공부했어요. 집에 와서 공부했어?
아니, 다 넘겼어요.
대책이 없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 당분간 한 3번은 니 다른 사람들 놀 때는 빠져야겠어요.
아, <laughs> 네.
3번이야. 알겠죠? 우리 학원에 놀 때 넌 3번은 빠져야 돼. 그래야지 교회 3번을 충족시키죠. 금, 토, 일. 남들은 딱딱 3번 딱 맞네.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내 잘못이 아니에요. 자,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가질 때 실수 m의 범위를 구해야 되죠. 그럼 일단 x제곱을 뭐로 치환할까? T로 치환하면 2차 방정식이 되겠죠. 이해돼?
네.
그럼 먼저 t의 값이, 자, x제곱이 음수가 나오면 서로 다른 내 실수인 근, 실근이 나올까 안 나올까?
아니요.
안 나오겠죠? 맞아요?
X제곱을 어떻게 실수? 에? 뭐라고요?
지금 t가, 자, 여기 식에서 t가 어떻게 돼야 돼? T가 양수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T는 두 양수가 나와야 된다는 거지.
음,
왜냐면 t가 뭐예요 지금?
X.
X제곱이 음수였다 생각해보세요.
X제곱은 음수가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내실근이 안 된다고요.
아,
그래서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t는 무조건 양수여야 돼. t가 0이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0이어도 안 되지. T가 0이면 뭔데? x제곱이 0이라는 건데 하나가 뭐가 나와버려? 중근이 나와버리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내실근이 나올 수가 없죠. 근데 만약에 x제곱이 이 t가 2라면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나오겠죠. 또 x가 제곱이 4라면 플러스 2 마이너스 2가 나오겠죠.
아, 네.
네, 그래서 일단 t가 뭐여야 돼? 여기서 두 t가 뭐여야 돼? 양수여야 된다 이거예요. 여기서 실근인 t가 양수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두 t가 양수일 때의 조건 뭐예요? 양수일 때의 조건.
알파 더하기 베타는 0보다 크다.
네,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0보다 크다.
네, 그래서 마이너스 m은 0보다 커야 되고 마이너스 m 더하기 3도 0보다 커야 되죠. 그럼 m은 0보다 작아야 되고 m은 3보다 작아야 돼요. 동시에 만족시키는 건 m이 뭐다? 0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지. 또 하나 더.
T제곱 마이 D는 0보다 커요. 크거나 같아요.
같으면 안 되지.
에?
서로 다른 4개가 나와야 되는데 t가 중근이 나와버리면 안 되잖아.
네.
그러니까 d는 뭐보다? 0보다 커야죠.
엥?
아니, 그러니까 t가 3이나 2 이렇게 두 개가 나와야 x제곱은 3이니까 x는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근데 그 양수라면서요?
x제곱이 2 이렇게 나와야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총 4개의 실근이 나오잖아요. 근데 x제곱이 중근인 4 딱 하나 나오면 x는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2 두 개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두 개가 뭐예요? d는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아니라 크다로 생각의 전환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럼 m제곱 플러스 4m 마이너스 12는 0보다 크니까 m 플러스 6, m 마이너스 2는 0보다 커야 됩니다. m은 2보다 크거나 m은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가 되어야겠죠. 맞나요?
네.
네. 그러면 답은 뭔데요?
마이너스 6보다 작다.
네, m은 마이너스 6보다 작다가 답이 됩니다. 이 문제의 포인트는 t로 치환한다가 1번, t 치환이 1번, 거기다가 t가 양수여야 된다 2번. 그래서 여기가 이 세 조건 중에서 d가 0보다 크다. 3개 해야 되잖아. m, 합, 곱, d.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아니라 서로 다른 내실근이기 때문에 d가 0보다 크다 하나. 총 3개가 필요한 식입니다.
네.
이해됩니까? 그러면 909번 더 이어서 똑같이 가봅시다. 똑같은 유형이에요. 자, 일단 x제곱을 t제곱으로 치환하면, 자, 이때 t는 또 x제곱이야. 이번에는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는 말은 뭘까?
어,
앞에 걸 이해했으면 이제 뒤에 거는 진짜 쉽지. t는 응용력이 떨어져요. 하나가 양수면 아까 뭐라 했어? t는 아까 x제곱이라 했죠? x제곱이 2 양수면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라서 실근 두 개 나오죠? 근데 앞에서는 서로 다른 네 실근이니까 양수, 양수, 두 근이 둘 다 양수, 양수여야 되잖아. 근데 여기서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하나는 양수지만 하나는 t가 뭐가 돼야 돼?
이게 음수예요. 음수.
음수가 되어야 x제곱은 마이너스 2가 돼서 두 허근이 나올 거 아닙니까?
X제곱이 어떻게 음수가 돼요?
두 허근이잖아, 허근.
아, 맞네, 맞네, 맞네.
네, 허근. 그래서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를 뽑아내야 되는 문제입니다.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면 뭐만 해주면 돼요?
그거 알파 베타는 음수. 아, 0보다 작다.
네, 여기 얼마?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8은 0보다 작다. k 마이너스 4, k 더하기 2는 0보다 작다. 마이너스 2에서 k는 4, 마이너스 1, 0, 1, 2, 3. 그럼 총 몇 개?
5개.
5개 하면 틀려요.
하나,
몇 개?
3개.
답은 3개. 909번입니다. 또 수업할 거 있어?
아니요.
오답 잘하세요. 네.